올해 성균관대 정시는 가, 나, 다군이 전부 다 다릅니다. 성대 합격을 위한 정시 지원 전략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성균관대학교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성균관대 정시의 핵심 내용과 작년 입시 결과를 정리했어요. 단 작년 입시 결과는 참고만 하세요. 올해 성대 선발 방식이 바뀌었고 그에 따라 학생들의 지원 경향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특히 성대만의 독특한 선발 방식 때문에 의외의 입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적극적인 지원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시에서 꼭 알아야 할 핵심을 먼저 정리해보면, 첫째, 성대는 수능 성적을 두 가지 방식으로 계산한 다음 그중 유리한 성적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둘째, 올해는 가, 다군은 국어, 수학은 표준점수, 탐구는 변환 표준점수를 쓰고요. 나군은 백분위 성적을 써서 선발합니다. 또 다군은 탐구 두 과목을 다 쓰지 않고 성적이 더 좋은 한 과목만 반영하죠. 네 번째는 올해부터 사범계열 학과들은 수능 성적에 더해서 학생부 이십 퍼센트를 함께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배터리 학과처럼 신설되는 학과들, 그리고 선발군이 바뀌는 학과들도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하나씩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문, 자연 모두 A, B 두 가지 유형으로 수능 성적을 계산합니다. 먼저 인문계열부터 보면 A유형의 반영 비율이 작년과 달라졌어요. 탐구 비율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고요. 국어와 수학 비율은 각각 오 퍼센트포인트씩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바뀌면서 A와 B의 차이는 사실상 국어, 수학의 비중 차이만 남게 됩니다. 국어 성적이 좋은 학생은 A유형, 그리고 수학 성적이 좋은 학생은 B유형이 유리하겠죠. 다만 가다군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를 쓰는데 올해 국어가 어려웠기 때문에 국어 표준 점수가 잘 나온 학생들은 A 유형으로 적용했을 때 꽤 많이 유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연계열은 어떤 유형이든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차이는 국어와 탐구 비중에 있어요. 정리하면 자연계는 수학을 기본으로 국어를 조금 더 볼지 탐구를 조금 더 볼지 이렇게 A, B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 놓은 구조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성균관대가 A와 B 이렇게 성적을 계산해서 내게 유리한 방식으로 적용해 준다는 거죠. 영어 반영 비율은 모든 계열이 십 퍼센트로 비중이 낮은 편입니다. 성균관대는 영어를 미리 고정된 점수표로 정해두지 않고요. 수능 성적 통계가 나온 뒤에 변환 점수표를 만들어서 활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재작년에는 일 등급과 이 등급이 모두 백삼십이 점으로 동일했었고요. 작년에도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점수 차이가 일 점에 불과했습니다. 비율도 낮고 실제 점수 차이도 크지 않다 보니까 영어 영향력은 전체적으로 작은 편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측이지만 올해는 영어가 까다롭게 나왔던 편이기 때문에 일, 이 등급 사이의 점수 차이가 아예 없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삼 등급 정도까지는 영어 때문에 크게 위축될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연계열은 과탐에 최대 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역시 수능 성적 통계가 나온 뒤에 구체적인 비율이 확정될 거고요. 작년에는 자연계열에서 사탐만 선택한 학생의 합격 사례가 거의 없었습니다. 가산점 영향도 있었겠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사탐 선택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사탐 선택자가 크게 늘어난 상황이죠. 그래서 과탐 가산점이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자연계열의 사탐만 선택한 학생들의 합격 사례가 꽤 생길 걸로 예상됩니다. 어, 실제로 십일월 이십육일 진학사 합격 예측 기준으로 보면 공학계열에서 다섯 간 추가 합격이라는 걸 보고 있는 사십 명 학생 중에서 사탐 두 과목만 선택한 학생이 여섯 명, 사탐 하나, 과탐 하나를 선택한 학생도 아홉 명이 있습니다. 뭐 아직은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한 추정이긴 하지만 과탐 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적용해서 계산하는 상황에서도 사탐 선택자의 합격 표본이 꽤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작년에 사탐 학생은 성대 자연계열에 거의 합격 못했다더라, 이런 말 때문에 너무 위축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에서 간단히 언급했는데 두 번째 특징은 군마다 점수 계산 방식이 다르다는 겁니다. 성균관대는 작년에는 가나다군 모두 표준 점수를 사용했는데 올해는 가다군은 표준 점수를 그대로 사용하지만 나군은 백분위를 씁니다. 표준 점수는 최상위권에서 점수 차이가 좀 더 잘 벌려지는 방식이고 백분위는 중간, 뭐 중상위 구간에서 차이가 더 크게 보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그래서 표준 점수로 계산하면 유리한 학생, 백분위로 계산하면 유리한 학생이 서로 다를 수 있어요. 그 말은 곧 가군에는 안정권 같은 점수인데 나군에서는 아슬아슬해 보일 수가 있고, 반대로 나군에선 여유가 있는데 가군에서는 애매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사범계열입니다. 올해 사범계열은 나군에서 선발하고 수능뿐만 아니라 학생부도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어, 학생부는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으로 나눠서 평가하는데요. 뭐 학업 성취도, 그러니까 뭐 성적이 반영되긴 하지만 십 점 만점 기준에 평가 점수가 십 점에서 오 점 구간에는 감점이 없고요. 사 점에서 삼 점 사이일 때만 이 점 감점, 두 평가자 모두 최하점인 일 점을 줄 때, 이때에만 오 점 감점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학교 생활을 크게 등한시한 게 아니라면 아예 감점을 안 받을 가능성도 높다는 거죠. 그래서 사범대를 준비하는 학생들도 학생부 때문에 지나치게 겁먹기보다는 수능 성적을 중심으로 지원 여부를 판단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성균관대 다군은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합니다. 올해 수능에서 탐구 한 과목은 괜찮게 나왔는데 나머지 한 과목은 아쉬워, 이런 학생들이 꽤 많을 텐데요. 이런 학생들에게 성대 다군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성균관대 선호도가 워낙 높은 편이다 보니까 한 과목 성적만 좋아서 오는 학생들만 이렇게 몰려있다 보기는 어렵고요. 두 과목 모두 좋은 성적을 가진 학생들도 많이 있는 편입니다. 또 성대에서 반영하는 그 한 과목 탐구 성적은 일 등급에 가까운 점수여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배터리 학과의 다섯 칸 추가 합격 표본을 보면 반영되는 한 과목의 탐구 평균이 구십사 점 팔이었습니다. 방금 예로 들었던 배터리 학과는 올해 신설되는 학과입니다. 다군에는 배터리 학과, 나군에는 바이오신약 규제과학과가 새로 생겼고요. 모의 지원상으로는 두 학과 모두 인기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특히 배터리 학과 경쟁은 아주 치열해 보이고요. 물론 합격 예측이 업데이트되면서 표본이 계속 이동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신설학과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지원 자체를 지나치게 부담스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관심이 높은 만큼 높은 성적대 학생들도 많이 지원하지만 그만큼 다른 대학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의외로 최종 입결은 예상보다 낮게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선발군의 특성을 생각하면 다군의 배터리 학과보다는 나군의 바이오 신약 규제 과학과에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집군이 바뀌는 학과들도 있습니다. 교육학과, 지능형 소프트웨어학과, 컴퓨터 교육과 이 세 학과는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합니다. 나군 선발 방식이 바뀌었지만 선발군이 가지는 의미는 작년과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작년 기준으로 보면 성대 가나군 같은 경우에 경쟁률은 비슷했는데 충원율은 나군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나군의 성대를 쓰는 학생들은 가군의 연고대를 함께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성대 나군의 추가 합격, 그러니까 충원이 많이 생기게 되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군이 이동한 학과들은 작년에 비해 충원 인원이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이런 부분도 지원 전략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성대 정시는 다른 대학과는 다른 특징들이 꽤 많은 전형입니다. 그리고 변수가 많은 구조인 만큼 의외의 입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어, 정시 합격 예측을 돌려봤을 때 네 칸 불합격이 떴으니까 뭐 아예 쓰면 안 되겠다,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나와 함께 지원한 학생들의 표본을 꼭 살펴보시면서 지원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다른 대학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큰 학생들인지 아니면 정말 이 학과를 끝까지 가져갈 학생들인지 이런 것들을 함께 판단해 보시면서 지원 전략을 세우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간단히 작년 입시 결과를 살펴볼게요. 대교협이 제공하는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 의외과는 평균 구십구, 약학과는 구십팔 정도로 매우 높았고요. 메디컬을 제외한 학과를 보면은 계약학과처럼 선호도가 높은 학과들의 평균은 구십육 대, 다른 자연계열 학과들은 구십삼에서 구십사, 인문 쪽 학과들은 뭐 구십이에서 구십삼, 사 이런 곳에 많이 모여 있고요. 작년에 가장 입결이 낮았던 곳은 교육학과로 특히 입결이 가장 낮아서 팔십구 점 팔 정도에 머무르기도 했습니다. 다만 작년 입결은 정말 대략적인 기준점으로만 참고하시고요. 구체적인 지원 여부는 대학이 실제로 선발하는 방식 그대로의 대학 환산 점수로 판단하셔야 되겠죠. 그때 진학사 정시합격 예측 서비스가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대는 전형이 독특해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네 칸이니까 세 칸이니까 무조건 안 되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기보다는 서비스에 나와 있는 표본과 설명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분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올해 진학사와 함께 성균관대 정시에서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학사 합격 예측 아직도 안 써보셨다고요? 내 성적에 맞는 대학은 어디일까? 합격률은? 경쟁자들에 비해 내 성적은 높은 편일까? 진학사한테 물어봐. 열 명 중 아홉 명이 만족하고 합격률도 높으니까 고민할 필요 있나요? 진학사 합격 예측.